네, 네, 안 배웠어요.
넷, 요렇게. 사. 따라 써보세요, 위에다. 사. 그 다음에 오,
오.
오, 오, 이렇게. 여기, 여기. 그 다음에 육.
아, 육이면 금방이지. 응?
어? 육, 육, 여기 다시 써보세요.
이거 지금 할 거예요.
아니요, 이거 숙제인데 안 해놨잖아요. 여기 육 써보세요.
이거 내일 할 거예요.
응, 육. 더 아래로.
그럼 뭐였지? 좋을
응, 아래로 내려가. 쭉. 그렇지. 그 다음에 둥글게 동그라미 그려주시면 육자가 됩니다. 더 아래로 붙여. 됐어. 그 다음에 칠, 일곱,
아, 제가 알겠다, 이제.
응, 칠, 그 다음 팔.
폴. 팔 완전 쉽지.
어, 해봐. 예.
팔 완전 쉽지.
잘했어.